오늘은 우리 고사리밭에 있는 감나무에서 감을 따러 왔어요. 원래 미리 따서 곶감을 깎아야 되는, 어, 올해 일이 좀 많았어요. 해마다 일이 많네요. 그러다 보니까 어, 시기를 놓쳐서 감을 따지 못했는데, 감이 이제 홍시가 돼가려고 해서 더 늦기 전에 따려고 하는데, 대감이라고 해서 감도 굉장히 크고 곶감 만들어도 아주 맛있는 감이에요. 근데 곶감은 또 깎아 놓은 곳이 있으니까 다른 나무에서 딴 게, 여기는 감 따기가 나무가 높아서 따기가 좀 힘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못 따고 말았는데, 아, 이제 홍시 만들어 먹으려고 감을 따려고 합니다. 감은 여기에 눈이 내리면 눈꽃이라고 그러죠. 감 위에 하얗게 눈이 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어, 보기도 좋은데 시기를 더 놓치면 이제 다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감을 일부라도 따서 어, 홍시 만들어 먹으려고 <laughs> 그렇게 합니다. 감이 굉장히 에, 맛이 있어요. 일부 많이 홍시도 돼가고 있는데 더 시기를 놓쳐서 어, 버리기 전에 감을 따러 왔습니다. 아, 이곳에 오시면 감을 따 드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보시는 분은, 아는 분들은. 이게 자랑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못 따니까 아는 분이라도 따 먹으면 좋잖아요. 동네 분들한테는 어, 몇 분한테 따서 드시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못 땄기 때문에. 그래서 어, 팔기는 어려워요. 이게 물러져 가지고 에, 팔기는 어려운데 완전히 홍시로 만들어서 급냉을 해서 보내는 방법을 내년 정도에는 이제 강구를 해보겠는데, 올해는 그냥 이렇게 감을 따서 홍시로 만들어 먹고 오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그러한 용도로 이렇게 감을 따려고 합니다. 감, 아, 자연이 주는 굉장히 멋진 선물이죠. 올해도 감을 홍시로 만들어서 맛있게 먹고 방문하신 분들한테 맛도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늘 아주 맑고 좋네요. 멋있습니다.